스마트폰 활용지도사 이종구입니다. 네, 오늘은 그 우리가 어르신들 교육을 할 때 보면 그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저장 공간이 부족하여 어플을 설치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음, 스마트폰에서 보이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보면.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메모리 그 확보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죠. 뭐 갤러리에서 사진이나 동영상을 좀 지운다든지, 아니면 뭐 카카오톡 그 단체방 같은 데서 대화 내용 삭제한다든지, 아니면 멀티미디어 파일 삭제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오늘은 일단 카카오톡 설정에 가시면 그 기타에 메모리 그 삭제하는 게 있어요. 보면 그것만 하더라도 보통 어플 몇 개는 설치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톡 에서 메모리 확보하는 방법을 먼저 가장 기본적인 걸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카카오톡 있죠? 카카오톡 터치하시고, 그 다음에 이쪽 톱니바퀴 보이시죠? 톱니바퀴 가셔서 여기 전체 설정이 있습니다. 전체 설정. 그러면 여기 기타라고 보이시죠? 근데 이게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글자가 커가지고 이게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손가락으로 위로 쭉 올려보세요. 그러면 여기 기타라는 게 보이십니다. 보면. 그래서 기타 들어가셔서 여기 저장 공간 관리라고 보이죠? 저장 공간 관리 요거를 터치하시고, 그럼 여기에 캐시 데이터, 예, 저는 매일매일 지우고 있는데 어제도 예, 뭐 수업하느라고 지웠는데 그래도 십일 점 구 메가 사용 중이라고 나와요. 그죠? 그러면 요 부분은 뭐냐면 어, 카카오톡에서 뭐 그 채팅을 한다든지 뭐 이미지나 동영상 같은 걸 주고받을 때 생기는 소위 찌꺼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컴퓨터에도 보면 인터넷 옵션 가시면은 캐시 메모리 삭제라는 게 있습니다. 그죠? 요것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지우려고 하면 여기 캐시 데이터 삭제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하세요. 터치를 하세요. 그러면 여기 캐시 데이터를 삭제하시겠습니까? 나오죠. 그럼 이거 확인을 누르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거를 지우셔도 카카오톡 채팅방에서 뭐 주고받은 뭐 그 텍스트라든지 글자라든지 이미지나 동영상이 삭제되는 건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확-, 확인을 딱 누르시면, 자, 여기 영 바이트가 됐죠. 그러면 보통 어플이 작게는 뭐 십 메가, 십오 메가짜리도 있고 평균 뭐 삼십 메가, 사십 메가 정도 되는데, 보통 이거를 보시면은 뭐 팔십 메가에서 백이십 메가, 많으신 분들은 뭐 이백오십 메가, 삼백 메가까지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분들이 만약 백 메가 정도만 지우셔도 어플, 보통 어플들 한 뭐 두세 개에서 서너 개는 설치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어르신들 교육할 때 저장 공간이 부족하여 메모, 그 어플을 설치할 수 없습니다. 나오게 되면 카카오톡, 그죠? 카카오톡 가셔가지고 자, 보시면 다시 한번 보시는 거예요. 그쵸? 여기 전체 설정, 톱니바퀴 누르시고 전체 설정, 그리고 이쪽 기타, 여기 안 보이실 수 있다 그랬죠? 그럼 위로 올리시면 돼요, 화면을. 그럼 기타라고 보여요. 기타, 그 다음에 저장 공간 관리, 그리고 여기 이제 캐시 데이터 찌꺼기라 그랬죠? 여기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캐시 데이터 삭제 터치하시고 여기 캐시 데이터를 삭제하시겠습니까? 그럼 확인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지워진 만큼 메모리가 확보, 확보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장 공간 부족할 때 여기 와서 먼저 이렇게 삭제하시면 확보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스마트폰 활용 지도사 이종구였습니다.